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단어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주에 마지막 단어가 sick이었잖아요. sick은 아픈이니까 그 반대말은 healthy, 건강한. 형용사로 건강한, 건전한. 그래서 반대말은 sick, S I C K, 아픈이었고요. 자, 얘는 어디서 왔냐면 health, 건강이라는 H E A L T H에서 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weak이에요. weak은 형용사로 힘이 약한, 연약한, 반대말은 strong 해서 S T R O N G, 강한이란 뜻이고요. 바로 뒤에 나옵니다. strong 해서 형용사로 힘이 센, 강한, 반대말은 weak, W E K. 그래서 여기 서로 반대말이죠. 그래서 옛날에 그 뽀빠이 보시게 되면 올리브는 weak이고요. 뽀빠이는 strong이죠. 음, 그쵸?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Healthy, weak, strong. 자, healthy 하면 건강한, 건전한. Weak 하면 힘이 약한, 연약한. Strong 하면 힘이 센, 강한. 자, 힘이 센, 강한은 strong. 힘이 약한, 연약한, weak. 건강한, 건전한. Healthy. 자, healthy, 건강한, 건전한. H E A L T H Y. Weak, 힘이 약한, 연약한. W E A K. Strong, 힘이 센, 강한. S T R O N G. 자, 그 다음에 foolish예요. Foolish는 형용사로 어리석은. 그거의 반대말은 smart. S M A R T, 영리한이란 단어가 있고요. 이 foolish는요, fool이라는 F O O L, 바보라는 명사에서 온 게 된 거고요. Smart 하게 되면 영리한, 재빠른. 반대말은 foolish죠. F O O L I S H. 자, 여러분들 쓰시는 스마트폰 왜 영리한 전화예요? 아유, 그렇죠. 걸고 받고만 하는 게 아니라 걔가 전화도 되고, 아, 저기 은행 처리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별거 별거 다 하잖아요. 걔가, 그쵸? 길도 찾아주고, 그러니까 얼마나 영리해요. 그쵸? 그 다음에 complex예요. Complex는 복잡한이고요. 그 반대말은 simple, S I M P L E, 간단한이란 단어가 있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Foolish, smart, complex, complex, smart, foolish. 자, 여러분, foolish는 무슨 뜻이에요? 어리석은. Smart, 영리한, 재빠른. Complex, 복잡한. 자, 복잡한은 complex. 영리한, 재빠른. Smart. 어리석은 foolish. Foolish 어리석은 F O O L I S H. Smart 영리한, 재빠른. S M A R T. Complex 복잡한. C O M P L E X. 자, 그 다음에 narrow예요. Narrow 하면 좁은이란 뜻이고요. 반대말은 wide라는 넓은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W I D E. 자, tall 하게 되면 형용사로 키가 큰. 그럼 반대말은 뭘까? Short해서 키가 작은. 우리 앞에서 배우셨어요. 자, 그 다음에 poor 하게 되면 형용사로 가난한, 나쁜, 불쌍한, 불행한, 서툰. 반대말은 rich. R I C H, 부유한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Narrow, tall, poor, poor. 자, narrow 하면 무슨 뜻이에요? 좁은. Tall 하면 키가 큰. Poor 하면 가난한, 나쁜, 불쌍한, 불행한, 서툰. 자, 가난한, 나쁜, 불쌍한, 불행한, 서툰은 poor, 키가 큰, tall, 좁은, narrow. 자, narrow 좁은 어떻게 써요? N A R R O W. 자, tall 키가 큰, T A L L. 자, poor 가난한, 불쌍한, 불, 어, 나쁜, 불쌍한, 불행한, 서투른. P O O R. 자, 그 다음은 rich예요. Rich는 형용사로 돈 많은, 부유한, 풍부한, 풍요한. 앞에 누구랑 반대말? 그렇죠. Poor와 반대말이죠. P O O R. 자, 그 다음 dark이에요. Dark은 형용사로 어두운, 깜깜한, 진한. 그래서 반대말은 bright이라는 밝은, B R I G H T라는 단어 앞에서 배우셨고요. 얘가 또 명사로 쓰이면 어둠, 암흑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같은 말로 darkness, D A R K N E E S S. 그 다음에 밤이라는 뜻이 있죠. 밤은 또 무슨 뜻과 같아요? Night과 같은 뜻이죠. N I G H T. 자, hide. Hide는 숨기다, 숨다, 감추다, 잠복하다. 자, 그럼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Rich, dark, hide. 자, rich 하면 돈 많은, 부유한, 풍부한, 풍요한. Dark 형용사로 어두운, 깜깜한, 진한. 명사로 어둠, 암흑, 밤. Hide 하면 숨기다, 감추다, 숨다, 잠복하다. 그러면 숨기다, 감추다, 숨다, 잠복하다는 hide. 형용사로 어두운, 깜깜한, 진한, 명사로 어둠, 암흑, 밤은 dark. 돈이 많은, 부유한, 풍부한, 풍요한. Rich. Rich, 돈 많은, 부유한, 풍부한, 풍요한은 R I C K. Dark. 형용사로 어두운, 깜깜한, 진한, 명사로 어둠, 암흑, 밤은 D A R K. Hide, 숨기다, 감추다, 숨다, 잠복하다. H I D E. 자, 그 다음은 find예요. Find는 동사로 찾아내다, 발견하다, 알다, 깨닫다라는 뜻이고요. Honest 하게 되면 형용사로 정직한, 숨김이 없는. Raw 하면 날것의 라는 뜻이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Find, honest, raw. 자, find 하면 찾아내다, 발견하다, 알다, 깨닫다. 자, honest, 정직한, 숨김이 없는. Raw, 날것의. 자, 날것의는 raw, 정직한, 숨김이 없는. Honest, 찾아내다, 발견하다, 알다, 깨닫다. Find. 자, find, 찾아내다, 발견하다, 알다, 깨닫다. F I N D, honest, 정직한, 숨김이 없는. H O N E S T, raw, 날것의. R A W. 자, 한번 볼게요. H는 무슨 발음? 히읗 발음. E A. 자, E도 모음이고 A도 모음이죠. 이렇게 모음 뒤에 모음 나오면 이거는 합쳐서 발음이 나는데요. 여기선 이에이가 무슨 발음이 났냐면 어두운 에 발음이 났습니다. 자, L은 무슨 발음? 리을 발음이죠. 근데 여기 뒤에 자음인 티에이치 나왔죠. 그러면 L 사운드는 어떻게 된다? 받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L 사운드는 유성음, 무성음? 그렇죠. 유성음이죠. 그 다음에 티에이치는 합쳐 발음 나고요. 티에이치는 보통 이렇게 쌍디귿 발음 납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Y는 반모음이죠. 자, 반모음은 뭐라고 했죠? 제가 모음도 되고 자음도 되고. 그래서 문장 안에서 얘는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물어봐요.
합쳐, 모음과 합쳐 발음이 나게 되면 자음 역할이고요. 단독 발음이 나면 모, 모음 역할인데 여기는 Y가 단독 발음이죠. 더구나 이렇게 Y로 끝나고 이미 앞에 모음이 나오면 Y는 이 발음입니다. 그래서 healthy. 자, 여러분 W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W는 반모음이에요. 여기서는 그럼 W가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뒤에 모음이 나와서 걔랑 합쳐지니까 여기서는 자음이고요. 뒤에 모음을 먼저 봐야 되는데 뒤에 모음이 여기서는 이에이, 어? 모음 뒤에 모음이다. 얘도 합쳐서 발음이 나는데 앞에서는 어두운 애가 됐잖아요. 얘는 이의 장모음이에요. 보통 이에이는 이의 장모음이 팔십 퍼센트예요. 자, K. 그러다 보면 이제 합쳐 발음이 나야 되는데 이 발음은 Y는 뒤에 발음이 어두운 모음이냐 밝은 모음이냐를 따지잖아요. 근데 E는 밝은 모음이에요? 어두운 모음이에요? E는 밝은 모음도 되고 어두운 모음도 돼요. 박쥐 같은 아이야. 그래서 알 수가 없어서 확률로 나가야 돼. 보통 확률로 E가 우발음이 나는 경우가 W가 팔십 퍼센트야. 그래서 우발음. 그러면 우랑 이, 위가, 이가 받으니까 만나니까 위가 될 거야. 그 다음에 K는 자음이죠. K는 유성음이에요? 무성음이에요? 거칠게 나죠. 무성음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발음이 안 되고 한 단계 약화돼서 기역이 될 거예요. 그래서 위 이렇게 발음이 날 거고요. S 사운드는 무슨 발음이죠? 시옷 발음. 그 다음에 T는 무슨 발음? 티귿 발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이고요. 다시 또 R 사운드가 나왔네요. R 사운드는 다시 자음이니까 모음, 자음 뒤에 자음이니까 다시 음모음 붙여주시고 여기서 O 발음은 어 발음에 장모음이 나고요. N 사운드는요. 뒤에가 N 뒤에 C, G, K가 나오게 되면 N 사운드는 이응이 되죠. 자, 그 다음 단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O 사운드는 어 발음의 장모음이고, 자, 우리 N을 대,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N 뒤에 C, G, K가 나오게 되면 N은 니은이 아니라 이응 받침이 된다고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엔지잖아요. 그래서 이응이고요. 더구나 이게 엔지로 끝나게 되면 두 개가 합쳐서 이응 발음이 나게 되죠. 그래서 strong 이렇게 발음이 날 거예요. 자, 여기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Healthy, weak, strong. 자, F는 피읖 발음, O, O는 동일한 모음이 이웃해서 나왔죠. 그러면 합쳐 발음이 나죠. 동일한 모음은 합쳐서 보통 무슨 발음이 나냐면 오오는 우 발음의 장모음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L 사운드는 리을이고 L 사운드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두 번 써서 앞에는 받침이고요. 뒤에는 자기 자신이 되죠. I 사운드는 이 발음이고 에스에이치는 뭐죠? 제가 합쳐서 시옷 발음. 그러면서 얘는 뭘 갖고 있다? 이 모음을 갖고 있다. 이게 지금 자음으로 끝난 거잖아요. 보통 자음으로 끝나면 우리 어떻게 해요? 받침으로 넣던가 음모음을 붙이던가 이 발음을 이제 이 세 번째가 뭐냐면 원래부터 이 발음을 이 모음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럼 걔는 그대로 써주면 되죠. 그래서 foolish 이렇게 발음이 돼요. S 사운드는 시옷, M 사운드는 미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화음에 A 뒤에 R이 나왔죠. 이럴 경우에 A는 아 발음의 장모음, 그 다음에 R 사운드는 앞에가 모음, 뒤에가 자음이니까 정확하게 발음이 나지 않고 앞에 모음을 끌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T 사운드는 티귿이죠. 자, T는 자음이죠. 유성음, 무성음, 그렇죠. 거칠게 나니까 무성음이죠. 그래서 그대로 못 치고 한 단계 약화돼서 시옷. 그래서 smart 이렇게 발음이 날 거예요. 자, C 사운드는 키역, O 사운드는 어발음, M 사운드는 미음인데 뒤에가 자음이 나왔죠. 그래서 M 사운드는 받침으로 들어가요. M 사운드는 유성음이에요, 무성음이에요? 그렇죠. 부드럽게 나니까 유성음. 그대로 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 P 사운드는 피읍, L 사운드는 리을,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L 사운드의 특징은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의 받침. 그래서 리을 리을. 그래서 앞에는 받침, 뒤에는 자기 음가. 그 다음에 E 사운드는 어두운 애 발음. 자, X는 무슨 발음이다? 제가 뭐라고 했죠? 음, 그렇죠. S와 X의 차이가 기역 받침이 있고 없고죠. 네, 그래서 여기 기역. 그래서 X가 맨 앞으로 빠지지 않고 가운데나 끝으로 가게 되면 X 발음 똑같이 기역 받침을 줘요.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은 시옷. 자, S는 제가 받침으로 안 넣는다고 했죠. X도 시옷 발음이 나잖아요. S와 비슷하죠. 그래서 얘도 받침으로 안 넣어요. 그래서 음모음 붙여줍니다. 그래서 complex 이렇게 발음이 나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Polish, smart, complex. 자, N 사운드는 니은, A 사운드는 밝은 애 발음. 여러분 이거 H가 아니고 제가 왜 밝은 애라고 했어요? H는 뚱뚱해, 밝은 애는 날씬해. 그리고 제가 한글 토달고 있다가 알파벳 얘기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거는 밝은 애고요. R, R 동일한 자음이 이투에서 나왔어요. 어떻게? 한 번만.
R은 리을 발음이고요. O는 O 발음. 자, W 나왔습니다. W 반모음이죠. 여기서 W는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그거 어떻게 제가 판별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단독 발음이 뭐 모음이고요. 모음과 합쳐지게 되면 자음이죠. 근데 얘는 지금 단독 발음이죠. 그래서 이거는 모음 역할이에요. 그리고 W는 거의 우 발음이죠. 그래서 narrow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T 사운드는 티귿이고요. 에이엘엘로 끝나게 되면 A는 어 발음의 장모음. 그 다음에 엘엘 동일한 자음이 이웃해서 나왔으니까 어떻게? 한 번만. 자, L 사운드는 리을이죠. 자, 그래서 tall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L 사운드는 유성음이죠. 그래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P 사운드는 비읍, O, O. 아까도 foolish에서 O, O 나왔죠? 그래서 두 개가 동일한 모음이니까 어떻게 된다? 합, 어, 합쳐서 발음 나죠. 무슨 발음 났죠? 아까 foolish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의 장모음인데요. 얘는 그냥, 그냥 우 발음이 나요. 자, 그 다음에 R 사운드는요. 이렇게 R로 끝났는데 뒤 앞에 모음이 이렇게 합쳐지게 되죠. 그러면 자기 자신이 모음처럼 어 발음이 나요. 그래서 poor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Narrow, tall, poor. 여기 지금 R 사운드가 나왔기 때문에 O 발음 하셔야 돼요. Narrow 이렇게 발음이 하셔야 되죠. 자, 그 다음 R 사운드는 리을, I 사운드는 이 발음, CH 합쳐져서 무슨 발음? 치읓 발음이고요. 얘는 뭘 갖고 있다? 이모음. 근데 지금 이게 자음으로 끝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음으로 끝났을 때는 받침으로 넣거나 음모음을 넣는데 얘는 이모음을 갖고 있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되죠. 그래서 rich. 자, D 사운드는 디귿. 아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A 사운드 뒤에 R 사운드 나오죠. 그러면 A 사운드가 무슨 발음이냐면 아 발음의 장모음. 그 다음에 R 사운드는 그쵸. 앞에가 모음, 뒤에가 자음이니까 정확하게 발음이 나지 않고 앞에 모음을 끌어주시면 되고요. K는 무슨 발음? 키역 발음. 자, 자음으로 끝났죠. K는 유성음, 무성음, 무성음이죠. 그러면 앞에 모음 그대로 받침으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무성음이니까 약화돼야죠. 그래서 키역이 기역으로 약화. 그래서 dog. H는 무슨 발음? 히읗 발음. 자, 그 다음 볼게요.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고 그 앞이 모음이에요. 그럼 얘는 뭐가 된다? 이중 모음. 이중 모음 어떻게 나요? 그쵸. 알파벳 철자 읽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얘는 아, 이죠. 그래서 아, 이로 발음해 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D 사운드는 디귿인데, 자, E 사운드는 발음이 안 나죠? 근데 D 사운드는 제가 대부분 받침을 안 넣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음모음. E 사운드가 왜 발음이 안 나요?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hide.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Rich, dog, hide. 여러분 여기 R 사운드예요. 입 동그랗게 모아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천장을 혀가 안 쳐요. Rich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F 사운드는 피읍, I 사운드는 여기서 이중모음, 아, E. 이중모음이면 알파벳 철자 있는 대로니까. 그 다음 N 사운드는 니은. 뒤에가 자음 D니까 N 사운드는 받침으로 들어갑니다. N 사운드 유성음, 무성음? 그렇죠. 유성음이죠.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D 사운드는 디귿인데 D 사운드는 앞에가 이미 N 사운드가 받침을 넣어서 N 들어갈 데가 없죠. 그래서 음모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find. 자, 그 다음에 H로 시작하고 그 뒤가 O가 되면 H가 묵음이에요. 발음이 안 나요. 그럼 O 사운드는 여기서 아 발음의 장모음, N 사운드는 니은. 근데 N 사운드가 얘처럼 받침으로 안 들어가요. 왜 그럴까요? 뒤에 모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음가는 자음과 모음이 합쳐야지 하나의 음가가 나요. 그래서 얘가 받침으로 들어가면 모음밖에 안 남아요. 그래서 얘는 받침으로 안 들어가고요. 그래서 E 사운드는 이 발음, S 사운드는 시옷, T 사운드는 티귿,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이고요. 원래 T 사운드는 받침으로 넣죠. 근데 그 앞이 S가 나왔기 때문에 S를 따라서 얘는 받침으로 안 넣어요. 그래서 음모음. 그래서 아, artist, honest, 아, 죄송합니다. honest 이렇게 발음이 나죠. 죄송합니다. R 사운드는 리을이고요. 여기서 A하고 W가 합쳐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W는요, 자음 역할이에요. 모음과 합쳐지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O 발음의 장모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어, 그래서 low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아니다. 이거를 네네. 그래서 여기는 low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Find, honest, low. 이거 R 사운드니까 입 동그랗게 low. 그 다음에 이건 F 사운드니까 윗니가 아랫입술 지그시 물어주는 바람이 빠지는 find 이렇게 발음이 나야 되겠죠. 자, 오늘의 퀴즈입니다. weak의 뜻과 반대말을 써주세요. 수업 열심히 들으셨으면 잘 쓰실 수 있겠죠? 자, 수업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